이제 시작이다. 안녕하세요. 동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나이스민스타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동서로 단절되어 있던 동탄 1, 2 신도시가 드디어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도로는 동서 지상 연결도로로 아직 전체 6개 도로 중 2개만 개통하긴 했지만 동탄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같은 동탄 2신도시였지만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던 광역비즈니스컴플렉스, 줄여서 광비콤에 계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개통은 어제 날짜 8월 29일 오후 3시에 개통했는데요. 저는 퇴근 시간인 6시쯤 한번 개통한 도로를 가봤습니다. 먼저 가본 곳은 동탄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작년에 뉴홈으로 공급했던 C14블록과 동탄역 반도유보라 5차를 연결하는 1번 도로였습니다. 퇴근 시간이라서 차량이 많았지만 예전에 빙 둘러가던 길 생각하면 진짜 완전 thank you입니다. 아무래도 오늘 처음 개통해서 그런지 혹시 모를 교통 혼란을 대비해서 경찰들도 나와 계시더라고요. 혹시 동탄역 한화 꿈에그린에서 이어지는 지하차도에서 연결되는 부분이 좀 위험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처음 가시는 분들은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도로를 지나다 보니까 광비콤 쪽에 계시는 분들이 유모차도 끌고 많이들 걸어서 넘어오시더라고요. 와, 진짜 감동입니다. 진짜 이 도로의 거리는 273m밖에 되지 않았었는데 얼마나 기다렸던지 진짜 이제 광비콤에 계시는 분들 천천히 걸어서도 이마트를 다닐 수 있겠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전에는 동탄역까지 자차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고 도보로는 힘들고 버스를 타고 20분에서 30분을 가야 하던 거리가 이젠 자차로 5분, 걸어서 15분이면 동탄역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이거 광비콤 아파트 가격이 들썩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요. 자, 이제 다음은 동탄역 반도유보라 6차와 동탄역 예미지 시그너스 아파트를 잇는 6번 도로입니다. 도로를 건너면서 보니까 얼마 전 뉴스에 나왔던 경부고속도로 동탄 지하화 구간 상부공원 조성 현장과 앞으로 동탄의 핵심 지역이 될 광비콤 업무지구와 상업지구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추후 상부공원이 완성되고 중심 상업지와 상업지 그리고 업무지구가 하나 둘 형성이 된다면 와, 상상만 해도 얼마나 좋아질까요? 그리고 이미 개통한 동탄역 SRT, GTX-A 노선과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동탄 인덕원선, 수도권 지하철 1호선 연장, 그리고 동탄 도시철도 트램 개통, 그리고 계획 중인 분당선 연장과 동탄 청주공항을 잇는 수도권 내륙선 등 정말 다양한 호재를 가지고 있는 이 지역의 아파트 가격 얼마 정도를 예상하시나요?
현재 광비콤 아파트의 대장은 동탄 2신도시의 대장이죠. 동탄역 롯데캐슬입니다. 얼마 전 단군 이래 최고의 무순위 청약 경쟁률을 보여준 이 아파트는 현재 138타입 기준 최고가 22억을 기록했고 얼마 전 84타입 기준 신최고가 16억 6천만 원을 찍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아파트의 인기는 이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른 광비콤 아파트는 어떨까요? 최고가 기준 1위부터 5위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24년 1월부터 지금까지 실거래 가격을 바탕으로 확인했습니다. 1위는 아까 말한 동탄역 롯데캐슬이고 2위는 동탄역 파라곤입니다. 21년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로 작년 44평 기준으로 17억 3천만 원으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 3위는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 숲인데요. 해당 단지는 21년 입주를 시작한 단지로 올해 7월에 39평이 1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아파트는 단지 앞에 여울공원 view가 아주 예쁘게 나오기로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저도 보고 정말 감동했거든요. 자, 다음 4위는 동탄역 예미지 시그너스입니다. 해당 단지는 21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동탄역 롯데캐슬과 함께 동탄대로에 접해 있는 아파트입니다. 작년 12월 39평이 14억에 거래되었습니다. 마지막 5위입니다. 동탄역 린스트라우스입니다. 참고로 동탄 린스트라우스 더 레이크와 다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8년 입주를 시작했고 작년 12월 37평이 최고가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단지는 동탄역 롯데캐슬과 같이 동탄대로에 접해 있는 아파트입니다. 어떠신가요? 참고로 오늘 정리한 아파트는 광비콤에 포함된 아파트인데요. 22억, 17억, 15억 이런 금액을 들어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금액을 들은 어떤 분들은 비싸다, 또 어떤 분들은 아직 덜 올랐다. 분명 각자의 입장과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이 평가가 나올 겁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이 금액을 주고 사고 있습니다. 과연 이분들이 내가 산 금액보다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샀을까요? 아마 그런 분들은 없을 겁니다. 모든 판단은 본인의 몫이겠죠. 처음 동탄의 아파트 분양 당시를 생각해 보세요. 아마 그때는 이 금액까지는 생각하지 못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이렇게 됐죠. 남들이 예상하지 못한 가치를 판단했고 그 당시 결정을 하고 들어온 거죠. 대단한 겁니다. 분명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서 배 아파하고 부글거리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댓글도 달리겠죠.
사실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돈을 벌기 위해선 꼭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시장을 바라보는 눈치와 결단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치는 일단 정말 돈을 벌겠다는 의지로 관심을 가지면 되는데요. 네이버 부동산 어플만 보지 말고 현장에 나와서 부동산 사장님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평생 가지 않던 서점에도 가서 괜히 부동산 책도 한 번씩 펼쳐보고 어렵지 않겠죠. 물론 이것만 해서는 안 되겠죠. 나머지 얘기는 차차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또 필요한 것이 있죠. 바로 결단력입니다. 이 결단력은 바로 절실함, 그리고 정말 나에게 필요하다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예전부터 어른들이 하던 말 기억하시나요? 그래도 내 집 한 채는 있어야지. 네, 맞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아무 아파트나 사라는 건 아닙니다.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눈치와 임장, 공부를 통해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아파트를 사는 겁니다. 너무 쉽게 얘기했나요? 네, 진짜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말은 쉽네요. 하지만 정말 이게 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당연히 그때그때마다 멘탈이 터지거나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부동산으로 돈 좀 벌었다는 분들, 그분들은 다 이런 경험 최소 한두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부동산으로 돈 많이 번 분들 부러워하지 말고 그분들은 먼저 보내죠. 그리고 저와 함께 부동산도 같이 공부하면서 다음에는 우리 차례로 한번 만들어봐요. 네, 오늘은 동탄 신도시를 하나로 이어준 동서 연결도로 이야기를 하면서 광비콤 아파트 이야기도 함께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나이스민스타였습니다.